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에서 발병률이 가장 높은 암 중 하나인 대장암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조기 발견 방법과 보험 청구 절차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드릴 예정입니다. 일부 대장암의 발병 현황. 먼저 대장암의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대장암은 한국에서 매년 많은 환자가 새로이 진단받고 있는 주요 암입니다. 위암, 폐암과 함께 가장 흔한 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연령대별로 발병률이 크게 차이난다는 것입니다. 오십 대부터 발병률이 급증하기 시작해서 나이가 많아질수록 위험도가 높아집니다. 이 부 조기 발견 방법. 그렇다면 대장암을 어떻게 조기에 발견할 수 있을까요? 국가 암 검진 프로그램. 정부에서 제공하는 국가 암 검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만 오십 세 이상의 모든 남녀를 대상으로 이 년마다 분변잠혈 반응 검사, 줄여서 에프오비티 검사를 무료로 진행합니다. 이 검사는 대변 샘플에서 혈액 여부를 검사하는 일 차 선별 검사입니다. 검사 결과가 양성으로 나오면 대장 내시경 검사로 확진을 진행합니다. 구체적인 검진 방법들. 검진은 단계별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는 분변잠혈 반응 검사입니다. 이는 가장 간단한 일 차 선별 검사로 집에서 대변 샘플을 채취해서 검사소에 제출하면 됩니다. 만약 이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으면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게 됩니다. 대장 내시경은 내시경을 항문을 통해 삽입해서 대장 전체를 직접 관찰하는 검사인데, 의심되는 병변을 발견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조직 검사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특수한 경우에는 대장 조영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이는 내시경이 어려운 환자들에게 대안으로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조기 발견이 중요한 이유. 조기 발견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초기 단계에서 대장암을 발견하면 오 년 생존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에 달합니다. 그러나 말기에 진단받을 경우 생존율이 크게 떨어져 십오 퍼센트대 이상 감소하게 됩니다. 따라서 조기 발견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수 있습니다. 삼 부 보험 청구 서류 안내. 이제 대장암으로 진단받았을 때 보험 청구에 필요한 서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필수 서류. 보험 청구 시 가장 먼저 필요한 서류는 의사 서명이 있는 진단서입니다. 진단명이 명확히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병리 조직 검사 결과지가 필요합니다. 암 진단의 확정을 위해 필수적인 서류입니다. 수술이나 치료를 받으신 경우 관련된 영상의학 검사 결과도 제출해야 합니다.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검사 결과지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입원했거나 외래로 진료받으신 기록도 함께 제출해야 하고 병원에서 받은 영수증과 세금 계산서도 필요합니다. 청구 전 확인 사항. 보험 청구를 하기 전에 꼭 확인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첫째, 보험사마다 요구하는 서류가 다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반드시 가입하신 보험사에 먼저 연락해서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암보험의 경우 대장암이 보장 범위에 포함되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보험 상품에 따라 보장 내용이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청구 절차. 구체적인 청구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가입하신 보험사에 청구 의사를 전달합니다. 두 번째, 보험사로부터 필요한 서류 목록을 받습니다. 세 번째, 진료받은 의료기관에서 필요한 서류들을 발급받습니다. 네 번째, 준비된 모든 서류를 보험사에 제출합니다. 마지막으로 보험사에서 심사를 진행하며 일반적으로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소요됩니다. 대장암은 충분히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암입니다. 정부의 무료 검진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시고 혹시 진단받으신 경우 위에서 설명드린 보험 청구 절차를 따라 진행하시면 됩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국립암센터나 대한암학회 웹사이트를 참고하시거나 가입하신 보험사에 직접 문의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